오늘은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의 또 다른 궁금증과 문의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입니다. 지난번에 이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의 많은 해외 사용자들의 후기 영상과 데이터를 취합하는 과정, 가격 정책, 뭐 검색을 해보라, 그 다음에 국내에 어떻게 들어왔고 텐션 적용 어떻게 해라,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고, 또 지난번에 다른 줄과 또 같은 줄이니 아니니에 대한 내용에 대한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런 신제품을 가지고 오면은, 신제품은 아니죠. 사실 이것도 출시된 지가 꽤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알게 된 줄을 접하게 되죠. 용품이나 접하게 되면은 특히 라켓 스트링 같은 경우는 꼭 이런 걸 물어본 분들이 있어요. 그 라켓은 어떤 선수가 사용해요? 그 줄은, 그 스트링은 누가 사용해요? 누가 사용하는 줄이에요? 예, 이 줄은 사용하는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름의 선수는 없고요. 예, 뭐 나중에 그 선수가 알게 될 만한 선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름을 얘기해봤자 알만한 선수는 뭐 남자들 같은 경우는 빅포 얘기 안 하고 최소한 탑 텐에 있는 멤버들 얘기 안 하면은 뭐 삼십 위, 오십 위권 뭐 이런 선수가 이걸 쓴다, 예를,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에이 그게 뭐야 뭐 이렇게 반응하지. 어 그래 그 사람 있어? 한번 써볼까? 그런 생각 안 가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스핀파이어 이그니션을 사용하는 선수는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세계적인 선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스트링을 선택하는 기준이 되고 판단하는 요소가 된다면 뭐 이건 사용 못 하겠네요. 네. 제가 실제로 이 이그니션 스트링을 공개하기 전까지 실제 해외 많은 사용자들의 후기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분들이 그 스트링을 사용할 때는 더더군다나 선수들이 사용하는 경우는 없었고요. 역시 서칭을 해보십시오. 이 줄 사용하는 선수는 지금 없습니다. 뭐 선수들이 그거 모르느냐, 뭐 모를 수도 있죠. 선수들이 다 좋은 줄만 쓰는 것도 아닌데. 세계적인 프로 선수라고 하더라도 좀 보면은 하드웨어 세팅에 보면 왜 저렇게 했을까, 조금 다른 방식이나 좋은 쪽으로 해서 좀 더 기량이나 여러 가지를 도움받을 수 있는데 하는데, 그거를 선택을 이상하게 좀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남자 같은 경우는 빅포, 페더러, 나달, 조코비치, 머레이 정도 같은 이런 선수들은 벌써 삼십 대 중후반을 달리고 있죠. 이런 선수들의 이 스트링 선택을 보면은 라켓 브랜드와 다른 경우가 많아요.
라켓은 어떤 브랜드 쓰는데 줄은 다른 브랜드 쓰는 경우도 있고, 또 그것도 하이브리드 섞어 쓰는 경우도 있는데, 최근에 데뷔한 이십 대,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중반 정도의 선수들을 보면은 그 라켓 브랜드의 줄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스폰 받을 때 그렇게 계약을 했을 거예요. 뭐 그래야지 금액이 올라가는데, 그거를 좀 금액적인 부분을 약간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어, 본인이 선-, 스트링을 선택할 수 있는 범위를 오픈을 시켜놨어야 되는데, 세계적인 선수라고 하더라도 장비에 대한 개념이 뛰어나다고는 꼭 할 수 없습니다. 아닌 케이스도 많고요. 전속 장비관리사 stringer를 대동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기 장비에 대한 최소한 기본 개념은 가지고 갑니다. 자동차 레이싱 선수가 직접 정비를 하지 않더라도 정비값, 정비 조정한 거에 대한 내용 파악을 하고 그 결과로 드라이빙이 어떻게 달라지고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메카닉 전문가입니다. 본인이 드라이빙 테크닉을 익히는 데 집중을 하고 정비는 정비사한테 맡겨서 신뢰를 하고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최상의 세팅 값을 찾아서 경기 우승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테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줄을 매진 않더라도 어떤 줄을 어떻게 사용해서 어떻게 세팅해서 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그 선수들이 알고 가야 되는데, 그게 다 지금 제가 말한 대로 하느냐 하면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수였으니까 잘 알겠지? 뭐 가슴에 태극기 달았으니까 잘 알겠지? 예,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본 영상 하나도 선수들은 오랫동안 뭐 공을 쳤으니까 줄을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있다는 말을 하는 사람을 봤는데, 그런 경우도 있는데 아닌 경우를 저는 훨씬 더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비중이, 비중이 그쪽이 더 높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어, 오늘은 이 스핀파이어 이 이그니션 스트링을 어느 선수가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그것이 중요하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선수, 그 선수가 쓰고 싶은 줄 쓰시면 되고요. 이 줄을 사용하는 세계적인 프로 선수는 아직까지 제가 파악하기로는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정확하고 현명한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테니스 발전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오른쪽의 이 빨간색 구독 버튼 아직 클릭 안 하신 분들은 클릭하시고, 종 모양 뜨면은 알-, 클릭해서 알림 설정 해두시면 다른 영상들이 올라갈 때마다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클릭 꼭 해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